안녕하십니까, 최송죽입니다. 여러분, 한국에 삼복에 백숙이 있다면 북한에는 삼복에는 개고기, 한국에서는 당고기라죠. 북한에서는 개고기라는 개고기 장국을 먹고 있습니다. 북한에서 저는 살면서 여름에는, 그리고 우리는 그 돈이 없는 사람은 개고기 장국, 게장국을 먹는다는 건 생각도 못할 일이죠. 저는 북한에 살 때 여름에는 정말 더워서 막 보양식으로 먹어야 되겠다 할 때는 그런 게 크게 없어요. 조금 좀 뭐 한국에 오기 전에 농사랑 좀 재서 할 때는 그 찰떡 있지 않습니까? 이 찰떡은 찹쌀이 비싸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찹쌀을 먹기 힘들고 조이 찰이 있습니다. 조이 찹쌀로, 조이 쌀로 찰떡 친단 말입니다. 그래 조이 찰떡 채 먹는단 말입니다. 여름에는. 그 다음에는 게장국 먹고, 게장국은 못 먹으니까 이제 여름에 막 덥지 않습니까? 그때는 오이냉국 있지 않습니까? 오이를 막 채칼로 쳐서리 된장에다 막 풀어서 오이냉국 해서 이제 그 샘물에다가 담가 놓는단 말입니다. 냉국. 그래서 이제 더울 땐 그 오이냉국 먹는단 말입니다. 그래서 그 북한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삼복철에 게장국물이 발등에만 떨어져도 몸보신이 되고, 찰떡을 까마귀 대가리 있지 않습니까? 까마귀 요 대가리만큼 먹어도 몸보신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만큼 삼복에는 여름에는 찰떡하고 개고기가 좋다는 표현이란 말입니다. 근데 한국에는 다 백숙을 먹답니다. 닭고기 이렇게 삶아서. 저는 그걸 보고, 아, 이게 정말 이게 같은 나라인데 이게 지역마다 다 다르고 이게 남과 북이 이게 삼복철에 먹는 음식이 원래 이거 다르구나. 저희들은 닭고기는 닭곰을 이제 해 먹을 때 있단 말입니다. 닭곰에다가 이제 찹쌀 여치 않으면 그 이제 천마, 한기 그런 거 이제 캐다가 여는 게, 그 정말 잘 살 때 뭐가 돈이 있을 때 해 먹을 때란 말입니다. 그러지 않으면 이거 닭고기를 삶아 먹을 때는 이제 농사철에 제가 농사 이제 딱 시작되기 전이나 정말 닭이 힘들어서 보양식으로 닭고기를 이제 삶아서 진짜 백숙이란 말입니다. 근데 닭고기 백숙은 한국에서는 거기다 뭐 들어가는 약재들이 뭐 많답니다. 근데 저희들은 약재를 하나 있고 그냥 물에다 삶아서 꺼내서 닭고기를 다 찢어서 그 닭고기 국물에다 이어서 이렇게 밥을 말아 먹거나 같이 이렇게 먹는 그런 건 있단 말입니다. 근데 여름철 보양식으로 먹는 거는 전 저희 지역에서는 아주 그런 거 모릅니다. 저희 지역에서는 여름철 보양식은 항상 개고기입니다. 개고기. 그리고 두 번째 찰떡.
그러니까 저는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한국에서 그 여름철 보양식이 다르더란 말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너무 덥습니다. 저희 지역도 어떤 데 막 더울 땐 30도 될 때 했습니다. 30도가 너무 더워서 그 더위를 저희들은 이겨낼 때 한국처럼 뭐 얼음이 있습니까? 무슨 이거 아이스크림 있어 이렇게 먹는 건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저희들은 샘물에다가 이 오이냉국을 이제 막 풀어서 거기다 담가 놓는단 말입니다. 그 여름에 김매군에 지금 한창 김매기입니다. 그러니까 김매고 내려와서는 그걸 이제 꺼내서 이제 마시고 그냥 그 샘물에 들어가서 목욕을 한단 말입니다. 샘물을 파서 도랑 이렇게 물을 흐르게 됐으니까 거기서 막 목욕하고 더운 몸을 식히고 땀을 들인단 말입니다. 그리고 이때는 김매일 때도 오전에 12시까지 일하고 점심밥 먹고는 김 못 맵니다. 너무 뜨거워서. 그래서 그때는 내려와서 3시까지 집에서 쉬고 있단 말입니다. 근데는 그 시간이 어떤 데는 아까우니까나 그 더운 데도 올라가서 막 김 맬 때가 너무 많단 말입니다. 그리고 나무도 없으니까 나무 그늘이 조금 있으면 그 그늘에 들어가서 조금 쉬고, 그늘이 없으면 그 밭인 데는 제가 살던 데 농사 지는 데는 한 100 정도가 다 그 밭이니까나 어디가 땀 들일 때가 정말 드물단 말입니다. 땀 들이자면 저기 또 몇백 메다 나가야 되나, 그 산에 밑에 나무 있는 데 가니까 그 시간이 아까워서리 나무 장대를 그 밭에다 꼽는단 말입니다. 네 개를 꽂고 거기다 이렇게 옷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기다 뚝 덮어놓으면 그 옷을 덮어놓으면 밑에 그늘이 지지 않습니까? 그럼 거기서 조금 땀 들이고 물을 떠오면 한 몇 분도 안 돼서 그 물이 빵통에다 담아온 물이 벌써 막 뜨겁단 말입니다. 그렇게 뜨겁습니다. 밭에. 그러니까 더위를 식히고 정말 우리나라에서처럼 이렇게 더우면 덥다고 이거 백숙 먹을라 식당에 다니고 그 여름에는 그 물놀이 다니고 뭐 얼마나 막 그렇게 이거 복지가 잘 됐고 모든 게 너무 잘 됐지 않습니까? 근데 저는 북한에서 그런 거 느껴 못 보고 감히 이 한국에 와서 느끼는 이런 행복은 꿈에도 생각 못 했을 때니까 너무 그 여름은 정말 오죽하면 제가 어느 영상에 아마 이야기했을 겁니다. 여름은 북한 사람들인데 정말 준엄한 여름이라고. 얼마나 힘들게 보냈으면 준엄한 여름이라 하겠습니까? 이 준엄한 여름 정말 너무 준엄한 여름에 간고한 여름입니다. 간고한 여름. 봄이 준엄한 봄이고 여름은 간고한 여름이라 한단 말입니다. 그 여름을 보내는 게 정말 그 여름도 저희 지역에는 6, 7, 8 석 달입니다. 요 석 달을 보내는 게 정말 사람이 정말 말 못할 진짜 고문이라 해도 가언이 알 정도로 덥고 그 여름을 넘기기 너무 힘들단 말입니다. 그래서 제가 요즘에 백숙을 이렇게 먹고 또 집에서도 백숙을 이렇게 해 먹으면서 아, 내가 이렇게 정말 이 좋은 나라에 와서 이런 백숙도 앉아 먹고 이 정말 내가 한자 땀 들이면 막 정말 힘들게 일할 때 이렇게 편안하게 그늘 밑에서 일하고, 요즘에 저 일해도 그늘 밑에서 다 일하지 않습니까? 그것도 덥다고 선풍기 켜놓고 에어컨을 켜놓고 이런데 북한에서는 그런 걸 감히 상상도 못할 일이지 않습니까?
오늘 주제를 그래서 제가 이 간고한 여름에 보양식을 정말 먹지도 못하는 그 보양식 얘기를 한국에 와서 먹으면서 이렇게 오늘 이야기를 했는데, 여러분 오늘도 북한에서는 제가 이렇게 방송하는 이 시간도 북한에서는 이 간고한 여름을 이겨내느라고 아마 정말 그 떼약빛에서 고생하는 저희 동포들이 너무 많으니까나 내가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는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내 이 나라에 와서 누리는 행복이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. 이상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